예, 안녕하세요. 조영기의 통일 꿈틀입니다. 오늘은 한민족이 사라진 우리 민족끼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민족인가에 따라서 그 민족은 흥하기도 하고 또는 망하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망하는 민족의 길로 가는 우리 민족끼리를 선택하고 있어서 제가 매우 안타깝다라는 생각에서 이 방송을 합니다. 문재인 행정부가 취임한 이후에 남북한과는 우리 민족끼리 소위 말하는 민족 공조라는 것을 부쩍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발이 금년에 김정은이가 신년공동사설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민족끼리의 원칙에서 풀어나가려는 확고한 입장과 관점이라는 글을 이야기하면서 민족 공조를 강조했고, 이거를 계기로 해서 뭐 사이칠 판문점 선언도 나오고 구일구 공동선언도 나오고 또 뭐 여러 가지의 남북 합의가 민족 공도, 공조라는 이 그 뿌리에서 뭐 합의 사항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이칠 판문점 선언 잠깐 볼까요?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주의 원칙을 뭐 강조한다고 그랬네. 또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은 민족 자주와 민족 자결의 원칙을 재확인했다고 해서 민족, 민족, 민족 이런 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김정은의 신년사를 계기로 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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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 공조 또는 우리 민족끼리가 강조되었고 되자 말자 이제 친북 좌파 단체들이 제 세상 만난 것처럼 실정법 위반이 되는 우리 민족끼리를 연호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가지 사례만 들까요? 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백주대낮에 서울 중심의 광화문에서 백두혈통을 칭송. 여기서 백두혈통이라는 건 쉽게 말씀을 드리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삼 대 세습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백두칭송위원회가 발족이 되었고, 또 김정은이 뭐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금년 말이나 내년 초에 아마 서울을 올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이 김정은이가 서울 오는 거하고, 김정은이가 서울 오는 거하고 그 실정법을 위반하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지 않겠어요? 뭐 이런 또 현수막도 걸렸어요. 김정은 서울 시민, 어, 서울 방문 시민 환영단을 모집한다는 현수막도 서울 시내 뭐 곳곳에 이렇게 내걸린 것 같아요. 아무도 철거하는 사람들 없고 정부는 뭐 이것도 그 뒷짐만 지고 있고요. 이런 범법 행위를 문재인 정부가 행정부가 침묵하고 있어요. 왜 그런가? 뭐 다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김정은이가 서울 답방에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노심초사하는 모습이 역력하게 보입니다. 서울을 방문해야 된다, 방문해야 된다. 이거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대통령의 지지율이 팔십칠 퍼센트에서 지금 이제 오십 퍼센트대 하반으로 초입으로 이, 그 바뀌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정은을 뭐 이 여론을 반등시키는 하나의 모멘텀으로 삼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것도 위험한 발상인 것 같고요. 여하튼 실정 그 이 백두칭송위원회 또 김정은 서울 방문 시민환영단 현수막 근거, 이 전부 다 실정법 위반인데 어떤 조치도 취하고 있지 않아요. 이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개판이에요. 개판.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이러고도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까? 법이 지켜지겠습니까? 어디로 갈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것은 민족과 관련된 얘기인데, 민족 또는 민족주의와 관련된 얘기인데, 공산독재 국가에서는 세계 공산화를 위해서 민족 또는 민족주의가 계급투쟁의 장애 요인이라고 생각돼서 민족주의 또는 민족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북한도 예외일 수 없죠. 공산 독재 국가를 지향했으니까. 공산 독재 국가를 지향했으니까. 그래서 천구백오십칠 년에 민족주의를 거부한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조금 이 민족주의를 거부한다라는 것은 김일성이가 정말로 나쁜 그거가 뭐냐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남침전쟁을 할 때 남침전쟁의 명분이 뭐였느냐면 뭐 북한에서는 조국해방전쟁이라고 그러는데 민족해방전쟁이라는 미명하에서 이 짓을 했어요. 남침을. 그러다 민족이라는 단어가 이제 써먹히지 힘들어지니까 다시 민족이라는 글을 걷어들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가 민족이라는 놈이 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은근슬쩍 동구권이 몰락하자 은근슬쩍 민족을 부활시켰어요. 그 민족을 부활시킨 주범이 누구냐면 바로 김정일입니다. 김정일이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조선민족 제일주의라는 것을 그 내세웠어요. 이 조선민족 제일주의가 주체사상하고 결부되면서 우리의 민족은 주체의 민족으로 바뀌어지고 결국은 주체의 민족은 김일성 민족으로 변신하고 진화되었어요. 김일성 민족. 그래서 이 김일성 민족을 조금 더 미화하고 한국의 대남 전략, 통일 전략 전술적 차원에서 이 혁명을 진행시키기 위해서 내세웠던 구호가 바로 우리 민족끼리 또는 민족 공조라는 단어입니다. 북한이 민족을 앞세워서 민족을 파괴한 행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한 두세 가지 정도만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육이오 남침전쟁이에요. 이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육이오 남침전쟁의 명분은 민족해방전쟁이었어요. 근데 동족 상잔의 피해가 얼마나 컸습니까? 뭐 한국하고 그 유엔의 전사자만 해도 약 한 십칠만 팔천 명쯤 되는 것 같고요. 북한의 사망자하고 뭐 실종자 전부 다 합치면 한 육십만 명쯤 된다고 그래요. 이렇게 엄청난 동족 상잔의 파괴 행위를 저질러 놓고 또 민족이라는 단어를 들고 나오니까 이 지금 염치가 있는 놈인지 없는 놈인지 저는 잘 구별을 못 하겠어요. 그리고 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었잖아요. 소위 말하는 고난의 행군이. 이 고난의 행군 기간 동안에 북한이 핵개발을 하면서도 민족 구성원인 북한 주민의 아사자로 이백만에서 삼백만 정도 아사자가 났는데 이 사람들 어떻게 했어요? 아무 짓도 안 했어요. 세 번째로 정치범 수용소와 북한에 있는 교화소에 지금 소위 말하는 적대계층이라고 그래서 나갔던 사람들이 한 백여만 명이 지금 수용돼가 있습니다. 민족 구성원들의 이런 거를 그 폭력적 행위, 폭압적 행위를 하는 거가 민족이라는 이름을 내세워서 이야기할 수 있는지 저는 정말 이 사람들이 얼굴이 두꺼워도 한없이 두껍고 파렴치해도 이렇게 파렴치할 할 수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이 사람들이 김정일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가 민족이라는 단어를 내세우는 것은 오직 무엇 때문에 민족이라는 단어를 내세우는가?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독재 체제를 공고화시키기 위한 행위에 불과하다. 선전선동의 용어에 불과하다라는 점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북한이 지금 자행했던 민족 또는 의 내용을 좀 여실히 잘 살펴보면 저는 이렇게 그 북한이 민족의 걸 뭐 강조하고 민족 공조를 강조하고 그랬지만 이걸 잘 살펴보면 이렇게 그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괴적이었고 폭력적이었고 반인륜적이었고 반발전적이었다. 이런 의미에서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우리 민족끼리라는 단어는 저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민족이 아니라 선전과 선동을 위한 기만적 민족 또는 기만적 민족주의라는 것을 오늘 강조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진정한 의미에서 민족이 필요해요. 민족주의가 필요해요. 그 민족주의는 바로 자유와 평등과 박애가 있는 민족입니다. 이것이 있어야만 우리에게는 인륜이 있고 인권이 있고 또 경제 발전과 사람에 대한 발전이 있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 모두에게 평화가 주어진다라는 점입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것은 북한의 우리 민족끼리 또는 민족 공조는 한민족이 아니라 김일성 민족이고 이 민족은 바로 우리 민족을 파괴하고 반인륜적이고 퇴행적이고 반발전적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저희 얘기를 끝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